혹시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짜 못 키우겠어요. 그냥 같이 죽고 싶어요. 너무 무섭고 너무 절박한 말이죠. 하지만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당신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 얼마나 혼자 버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당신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당신이 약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지금 이 순간 아무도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면 이 영상만큼은 그 마음을 대신 들어드리고 싶습니다. 경계선 지능을 가진 아이, ADHD 진단까지 받은 우리 아이. 지금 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오후 4시쯤 약 기운이 떨어질 때가 되면 정말 말을 듣지 않아요. 사실 그전에도 말을 잘 듣는 편은 아니었죠. 하지만 요즘은 더더욱 심해졌어요. 양치하자고 하면 안 해요. 씻자고 해도 싫대요. 공부는 당연히 하기 싫다고 하고요. 센터 가는 것도 거부해요. 하루 종일 뭘 하냐고요? 그저 먹을 것만 찾아요. 배고프지 않아도 계속 먹으려고 해요. 말은 본인의 요구만 해요. 이거 해줘. 저거 갖고 싶어. 하지만 정작 부모인 제가 하는 말은 듣질 않아요. 그럴 때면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분노가 올라옵니다. 너는 도대체 나를 사람 취급은 하는 거니? 이게 대화가 맞는 걸까? 하루의 끝, 저녁 시간. 온몸에 힘이 다 빠졌지만 그래도 해야 할 게 있죠. 씻기고 양치시키고 잠자리까지 유도해야 해요. 하지만 이게 하루 이틀이면 몰라도 매일매일 같은 전쟁이 반복되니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요. 달래보고 어르고 칭찬하고 타이르고 그래도 안 되면 결국 욕실로 끌고 가 옷을 벗기고 물을 틀죠. 그럼 울고불고 온 집안을 쩌렁쩌렁 울리는 난리통이 시작돼요. 그럴 땐 진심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아니, 나는 괜찮은 사람일까? 그런 생각이 반복되면 어느새 마음속이 깜깜해집니다. 이럴 바에 그냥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도, 아이가 없으면 편할까? 하는 무서운 상상도요. 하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그건 당신이 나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당신이 지금 너무 오래 혼자서 지쳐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당신의 안전을 확보하는 겁니다. 죽고 싶다는 생각이 구체적으로 떠오른다면 119나 112에 전화해 주세요. 당신을 비난하지 않아요. 당신을 돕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가까운 응급실을 찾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절대로 혼자 있지 마세요. 배우자, 부모, 친구, 이웃 누구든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더는 못하겠어. 그 말 한마디면 됩니다. 당신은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24시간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들이 있어요. 정신건강위기 상담전화 1577-0199, 자살예방 상담전화 1393, 생명의 전화 1588-9191, 청소년 가족상담 0388. 이곳에 전화해서 죽고 싶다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아이 때문에 미칠 것 같다고 말해도 됩니다. 이해받을 수 있어요. 누군가는 당신 편이 되어줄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아이만 치료받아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보호자인 당신도 지금 치료가 필요합니다. 분노와 우울, 무기력, 죄책감이 반복되는 지금 이 시기엔 정신건강의학과 상담을 꼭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먼저 안전벨트를 매야 아이를 지킬 수 있다. 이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당신이 먼저 괜찮아야 아이도 따라 움직일 수 있어요. 가끔은 이렇게 숨 고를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이와 심하게 부딪혔다면 잠깐이라도 물리적인 거리를 두세요. 아이를 욕실이나 방에 안전하게 두고 잠시 문을 닫고 나오세요. 주방에서 찬물을 한 잔 마시면서 그냥 그대로 멍하니 서 있어도 괜찮아요. 그 5분이 당신과 아이 모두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중 뭐든 하나만 포기해 보세요. 오늘은 양치는 포기하고 씻기만 하세요. 숙제는 건너뛰고 좋아하는 책 한 권 읽어주세요. 하루에 단 하나의 과제만 해도 괜찮습니다. 그게 실패가 아니라 살아남는 법이에요. 반복되는 씻기, 양치 전쟁을 조금 덜어내는 방법도 있어요. 아이에게 선택권을 주세요. 지금 씻을래? 10분 후에 씻을래? 둘 다 싫은 선택처럼 보여도 아이는 내가 결정했어 라는 느낌에 덜 저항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각적인 도움도 아주 중요해요. 그림으로 된 순서표, 모래시계, 타이머. 말로 100번 설명하는 것보다 효과적일 수 있어요. 성공했을 때는 바로 보상해 주세요. 스티커 하나, 간단한 간식, 안아주기. 즉각적인 보상은 행동 변화를 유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약 효과가 잘 나타나는 시간대에 중요한 과제를 몰아서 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전이나 점심까진 비교적 집중이 잘 되니까 그 시간엔 학습, 센터 방문 같은 활동을 넣고 오후엔 가벼운 놀이, 산책, 쉬는 시간을 배치하세요. 모든 걸 다 해내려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루하루 무사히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지금 정말 잘하고 있어요. 너무 지쳐 눈물이 날지라도 오늘도 아이를 씻기려고 노력했고 양치를 시키려고 애썼고 말 한마디라도 다정하게 하려고 했던 그 마음, 누구보다 소중하고 귀한 부모의 모습입니다. 완벽한 부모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미 당신을 최고의 부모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힘들다면 꼭 도움을 요청해 주세요. 당신의 마음이 무너지기 전에 누군가와 손을 잡는 것이 당신과 아이 모두를 살리는 길이 될 거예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함께 하루를 버텨봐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충분히 잘해냈습니다.